젠장, 또 놓치다니! 저기, 저걸 두고 갔어요. 중력건이에요. 하, 이걸 어떻게 쓸지 몰랐나 봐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세상에. 이건 요새 암흑 핵융합로예요. 이걸로 콤바인 텔레포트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어요. 이런 기회는 다시는 안 올 거예요. 지금 브린 박사는 막아야만 해요. 차단할 수가 없어요. 브린 박사가 제어기를 반대 세계로 바꿔놓은 것 같아요. 코어로 들어가서 해결해야 돼요. 엘리베이터를 타세요. 들여보내줄게요. 잊지 말고 특수공격을 준비하세요. 매운맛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조심하시고요.
프리맨 박사, 이곳에 오지 말았어야 했. 텔레포트가 작동하고 내 몸이 전송되는 순간에 이 방 전체가 현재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치명적인 소립자로 채워질 걸세. 나중에 직접 연구를 시작하게 된다면 자네 이름을 붙여주겠네. 그 정도는 해줄 수 있겠네. 특이성 차원이 붕괴되면 나는 이곳이 아닌 다른 우주에 있을 걸세. 하지만 자넨 말이지, 자네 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파괴될 것이네.
이런, 콤바인이 오고 있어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지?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원. 그렇게 죽고 싶었나?
그 점을 들지 마세요.
소용없다고 경고했었지.
콤바인이 오고 있어요. 도대체 어디서 들어오는 거지?
무엇을 얻겠다고 이렇게 발버둥을 치는지 원. 그렇게 죽고 싶었나? 소용없다고 경고했었지.
좋아요. 어, 안 돼. 브린이 올라가고 있어요.
주목.
서둘러요. 탈출하기 전에 잡아요.
시퀀스가 연료되었다. 경고. 융합 삼 분 전.
계속 가요.
쓸데없는 짓이라고 말해줬을 텐데 안타깝고.
가요, 박사님.
아직도 거기 있는가, 프리맨 박사? 최대한 버텨보라고. 자네의 능력을 낭비하지 말고 뜻깊은 일에 투자만 했었더라면.
경고.
포털이 열리고 있어요.
작별 인사는 하고 왔겠지. 버리면 돌아가. 자네가 대참사를 저지를 테니까. 지금 무슨 짓을 하려는 건가? 도시 전체가 파괴될 수도 있다고. 시민들의 생명을 생각해보게, 고든. 안 돼! 내가 필요해.
해냈어요. 어서요, 박사님. 우린 여기서 나가야 해요. 아마도 아직은.
시간이요, 프리맨 박사님. 아, 진정 그 시간이 또 돌아왔나요? 마치 방금 도착한 듯한 느낌인데도 말이죠. 박사님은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을 해내셨습니다. <laughs> 너무 훌륭했다고 할까요? 당신에 대한 흥미있는 의뢰들을 받을 정도였으니까요. 보통 이런 제안을 고려해보지도 않았겠지만 지금은 어디 보통 상황입니까? 음? 선택이 자유롭다는 환상을 심어주기보다 당신을 대신해서 제가 선택하도록 하지요. 물론 당신을 필요로 한 세상이 다시 온다면 말이죠. 제가 억지로 이 상황으로 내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사과하도록 하지요. 언젠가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어요. 그때는 아, 얘기해 줄 수 없어 안타깝네요. 자, 그동안 이만 가보겠습니다.